Hello 픽업 뉴스입니다. 한국 해병대는 키도 작고 체격도 왜소하다며 무시하던 미국 해병대가 한국 해병대에게 팔씨름을 요청했다가 큰 코를 다쳤다고 합니다. 미 해병대는 전 세계 해병대 가운데 최강으로 인정받고 있으며 소수 정예의 병력을 강하게 키운다는 슬로건 아래 적은 병력에 막대한 투자를 하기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미국이 막대한 돈과 시간을 들여 해병대를 키우는 반면에 한국은 평범한 20대 청년들이 단 2년 복무로 세계 4위 수준의 해병대를 만들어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난 21일에 한국을 방문한 미 해병대 사령관 데이비드 버거 사령관은 한국의 해병대를 보고 병력 3만 명을 가지고 최강의 해병대를 유지하고 있는 한국을 부러워했으며 한국 해병대의 노하우를 전수받기 위해 대규모 연합훈련을 건의했다고 합니다. 데이비드 버거는 한국의 해병대는 동북아시아에선 견줄 상대가 없기 때문에 동북아시아 평화를 책임져야 할 군대라고 평가하였습니다. 미 해병대는 세계 최강의 해병대라는 자부심과 자존심이 강한 군대이기 때문에 타국과의 연합훈련 시 타국의 저력을 확인하고 미군의 힘을 과시하기 위해 여러 가지 시합을 한다고 합니다. 미국은 호주, 캐나다, 영국 같은 파이브 아이즈와의 훈련에서도 팔씨름, 끌고 가기, 댄스 배틀, 오래 달리기, 수영 등으로 자신들의 힘을 과시했고 일본과의 연합훈련에서도 팔씨름 대결을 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재밌는 부분은 전형적인 일본의 특성인 자만심이 가득한 병사가 나와 평범한 체격의 미해병 앞에서 자신의 근육을 자랑하며 도발하였고 나지막하게 아시아 최강 일본 수륙기동단의 무서움을 보여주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우람한 체격과 달리 힘을 전혀 쓰지 못하였고 미 해병대는 악을 쓰는 일본 병사를 보고 서서히 지는 척 연기를 하다가 가볍게 넘겨버렸습니다. 이렇게 미군은 타국에서 자신의 힘을 과시하는 것으로 유명하지만 유난히 한국에서는 힘을 못 쓰고 있다고 합니다. 미 해병대는 수차례 한국에서 연합훈련을 하면서 매번 한국 해병대에게 팔씨름을 제안했지만 한국군에게 압도적인 차이로 패하고 돌아갔다고 합니다. 마지막 훈련에 참가한 미 해병대 병사들은 과거에 해병을 약했던 친구들이라며 자신들이야말로 진정한 해병이고 한국의 해병은 키도 작고 체격도 왜소하면서 안경까지 낀 전형적인 약골이라 자신들의 상대는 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무시를 당한 한국의 해병대는 우람한 군인이 아닌 평범한 병사들을 내보내기로 하였는데 해당 라인업을 본 미군은 드디어 한국이 자신들에게 상대가 되지 않는 것을 알고 포기한 것이라고 생각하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과 미국의 피할 수 없는 팔씨름이 시작되었는데 한국이 질 것이라고 생각했던 미군의 생각과 달리 너무나 빠르게 한국이 첫 번째 경기에서 승리하였고 미군들은 당황해하며 웃어넘겼습니다. 두 번째 경기에서 한국은 선수를 교체하지 않았고 두 번째 미군과 바로 대결하였는데 한국군은 이번에도 너무나 가볍게 미군의 팔을 넘겨버리면서 한국 해병대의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상당히 충격을 받은 미군은 아무렇지 않은 척 다음 선수를 내보냈지만 뒤에서는 작전 회의를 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세 번째 대결에서도 한국은 선수 교체를 하지 않았고 여전히 웃음을 보여주면서 미군을 상대했으며 세 번째 경기이지만 빠르게 미군을 이겨버렸습니다. 경기가 끝나자 미군은 누군가를 급하게 불렀는데 그 사람은 기존의 선수가 아닌 다른 사람이었으며 엄청난 거구의 미군이었습니다. 미군들은 기존의 선수와의 교체를 원하였고 한국은 괜찮다며 선수 교체를 흔쾌히 허락했습니다. 한국 해병대의 다음 선수로 미국 선수보다 10cm 정도 차이 나는 왜소한 선수가 등장했는데 미군은 어이없어하면서 미소를 보였습니다. 이렇게 등장한 한국군은 체격 차이에서 오는 힘의 차이를 완전히 무시하고 미군의 손을 단 2초 만에 넘겨버렸습니다. 하지만 미군은 한국이 몸을 사용하였고 팔의 위치가 고정적이지 않아진 것이라며 재경기를 요청했는데 한국군은 얼마든지 상대해주겠다며 재경기를 승낙했습니다. 미군의 요청으로 이루어진 재경기에서는 팔이 고정된 상태로 진행되었지만 전 경기와 크게 다르지 않게 한국군은 빠르게 미군을 넘겨버리면서 완전히 박살냈습니다. 단 2명의 선수로 미군을 박살낸 한국 해병대는 여전히 미군에게는 무서운 존재였습니다.